오늘 전국에서 가끔 구름만 많은 가을 하늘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절기상 상강인 내일은 곳곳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아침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 곳곳에 약한 비가 내리겠고 남부지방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 곳곳에 5mm 내외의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남부지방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일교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중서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고요. 비의 양이 많지 않아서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 이어지겠는데요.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는 만큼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나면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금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린 뒤에는 기온이 툭 떨어지면서 더 쌀쌀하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곳곳에 알록달록 물든 단풍들을 보며 가을이 깊어감을 느끼게 되는 요즘인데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청명한 가을 하늘과 예쁜 단풍을 보는 여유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